음, 이건 제대로 벗네. 제대로 벗고. 이게요, 이, 이거 리모컨 키가 없어도 요 키로도 시동이 걸려요.
네. 네.
어떻게 알아요?
아, 해봤어요.
헐, 어떻게 알았지 그걸? 그거를 키하고 리모컨하고 따로따로 갖고 다니면 두 개가 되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이거를 저기다 넣어놓고 다녔다가 이 카드키만 갖고 다녔다가 잊어먹으면 이거로 시동 걸으시면 돼.
아, 네네.
그 두 개를 갖고 다닐 필요 없어요. 두 개 다 잊어먹으면 말짱 도루묵인데.
네, 두 개 다 잃어버렸어요.
예, 그러니까 이거를 키가 요 키로 이게 돌아가요. 키가. 나중에 요, 따로따로 빼갖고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. 이거를. 예.
네,
이거로 문 열고 닫고 해도 돼요. 예.
네.
저거를 두 개를 다 잊어먹으니까 따로따로 갖고 다니신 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문 열고 나서 이거로 키로 꼽아서 시동 거니까. 그냥 나중에는 금방 내요. 번호를 다 알아내 갖고. 이렇게 지치면니까 오래 걸렸지.
아,
저게 불이 깜빡깜빡 뜨면 안 돼요. 저 불이, 불이 깜빡깜빡. 여기다 넣어갖고 저게 꺼져야 돼. 키라는 게 딱.
네,
이렇게 해서. 이것만 갖고 다녀도 돼요. 이게 보면은 봐봐요. 이거 저걸로 갖고 가봐요. 저걸로 갖고 가봐요. 저게 없어도 이거를 문 열고 들어가서 요, 요 키만 있으면 돼요. 이 키만 있으면은 이렇게 시동 걸리잖아요.
네,
그러면 두 개가 되는 거죠.
네.
그거랑 이거랑. 따로, 따로 따로 갖고 다니시는 분들 많아요. 그래서 천오백 개 이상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